저희 배우들 다 같이 즐겁게 행복하게 찍었던 영화인데 저희가 같이 일했을 때 그 즐거움과 행복이 영화를 보시는 모든 분들께도 전달이 되었으면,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희 영화를 보고 즐겁고 행복하게 극장을 나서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오늘은 너무나 정말 기분 좋은 웃음으로 함께해 주신 김태형 씨였습니다. 예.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영화 보시는 내내 너무 많이 웃으시고 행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동희 씨.
네, 코미디 영화는 모두 다 함께 극장에서 함께 웃으면서 하하호호하면서 보는 게 정말 더 재밌잖아요. 그래서 꼭 극장에서 온 가족, 친구들 모두 같이 오셔가지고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박병민 씨. 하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4월 1일 만나뵙겠습니다. 로비 파이팅!
화이팅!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로비 팀은 네, 왼쪽으로 퇴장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올 봄에 정말 재미있는 영화 찾으신다.